네, 저희 누액감지 시스템이고요. 네, 센서는 저희가 케이블 센서랑 필름 센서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유해화학 물질이 누출이 되었을 때 이 센서에 닿게 되면 이 센서에서 감지를 해서 누출했다는 걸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. 케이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국산화를 해서 국내 제조를 하는 업체도 저희가 유일합니다, 현재. 그리고 기존의 이제 업체들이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수신방까지 설치를 한 다음에 메인터넌스 있는 조종실까지의 연결을 다 유선으로 공사를 해서 했었는데, 저희가 이제 KT 파워텔과 함께 이 사업을 같이 올해부터 진행을 하면서 그 유선 선공사에 대한 부분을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공사에 어려움도 있는데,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좀 간소화할 수 있게 다 무선으로 연결을 됐고요. 저희가 LTE 통신망 모뎀을 이용해서 무선 플랫폼을 꾸며놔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이런 시스템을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무선 LTE 통신망을 이용해서 무선 플랫폼을 구축한 거는 저희 회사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.